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롤피디입니다. 네, 아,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블랙팬서 네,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어, 오늘 이야기는요, 어, 거의 블랙팬서 솔로 코믹스였던 네, 블랙팬서, 블랙팬서 볼륨 쓰리와 볼륨 포에 대한 내용인데요. 네, 블랙팬서를 중심으로 일어나는 사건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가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어떤 그런 개인사에 대한 이야기도 이어지니까요. 블랙팬서 이야기 오늘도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같이 네, 블랙팬서 네, 네 번째 시간 함께 들어가 볼까요? 출발! 네, 와칸다는 키버 섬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인해 아틀란티스와 전쟁이 일어날 뻔했습니다. 어, 그리고 티찰라는 새 어머니인 라몬다가 그의 가족을 떠난 것이 아니라 백인 우월주의자 안톤 프레토리우스에 의해 납치되어 그의 노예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티찰라는 그녀를 발견하고 구출을 하게 됐고요. 어, 그 이후에 펜드라곤 기사단에 합류를 했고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아내 펜드로 펜드라곤 정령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블랙엑스와 아프리카의 도움으로 모한다 내전을 확대하려는 카디널 테크놀로지를 폭로하기도 했고요. 악마 메피스토의 힘을 빌린 아케베 목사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악당 정보 요원들과 러시아 마피아들의 연합인 엑스콘의 지원을 받아 와칸다에서 쿠데타를 일으키는 사건이 발생됩니다. 어, 메피스토가 아케베를 버리고요. 와칸다를 평화롭게 떠나는 대가로 티찰라는 팬서 가과의 단합과 과거 팬서 클랜 지도자들의 영혼과의 연결이 메피스토의 계획을 망칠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에게 영혼을 팔게 됩니다. 티찰라는 엑스콘이 일으킨 쿠데타에 대해 미국에 대한 제재를 요구를 했고 미국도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유엔에 그에, 그에 대한 증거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어, 메피스토와 아직 대치 중이었을 때 도라밀라제의 나키아는 티찰라에게 키스를 하는 척하며 속임수를 썼고 그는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이로 인해 티찰라에 대한 강박적인 사랑이 나키아 속에서 자라게 되었고 그녀는 결국 모니카 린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티찰라는 결국 도라 밀라제에서 나키아를 쫓아낼 수밖에 없어, 없게 됐죠. 혼란스럽고 혼자가 된 나키아는 아케베에게 붙잡혀 고문당하고 거의 죽을 뻔했지만 킬몽거에 의해 멜리스로 다시 살아납니다.
킬몽거는 와칸다의 경제를 무니, 무너뜨리려 했기 때문에 티찰라는 모든 외국 기업을 국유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토니 스타크는 와칸다 디자인 그룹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됐고요. 어, 얼마 시간이 지나고 나서 경제가 다시 안정이 됩니다. 티찰라는 킬몽거와 다시 싸우게 됐고 거의 죽을 뻔했지만 목숨 대신 블랙팬서의 자격을 잃게 됩니다. 문나이트와 브라더후드의 신비로운 치료로 인해 티찰라는 건강을 되찾게 됩니다. 킬몽거는 하트 모양의 약초를 복용하고 난 후 네, 혼수 상태에 빠집니다. 그러면서 티찰라는 다시 블랙팬서라는 이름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 솔로몬 왕의 개구리라는 어, 이 아이템이 있는데 그, 그 아이템을 되찾는 임무 중에 티찰라는 텔레파시, 텔레파시를 사용하고 치명적인 병에 걸린 미래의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블랙팬서는 이 미래를 바꾸기 위해 모니카 린과 헤어졌고요. 어, 낮은 온도를 유지해, 유지해서 보존시켜주는 그 기계에다가 그 미래의 블랙팬서를 네, 그 보존시킵니다. 범죄자 나이트쉐이드는 전설적인 중국의 괴물 흑룡 치안탕을 뉴욕에 부활시켰습니다. 흑룡은 아이언 피스트를 조종해서 블랙팬서를 공격하게 했습니다. 어, 블랙팬서는 아이언 피스트를 물리치는 데 성공했지만 그 공격이 어, 미래의 자신에게 원래 예견되었던 그 치명적인 병을 일으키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한편 나이트쉐이드는 미래의 블랙팬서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게 네, 도와주었고요. 화이트 울프가 엑스콘을 인수하고 대부분의 리더들을 죽이게 되는데 이전의 엑스콘 리더는 솔로몬 왕의 개구리를 사용해 미래의 미국 대통령과 캐나다 수상을 세뇌시켜 두 나라를 모두 전복시킬 수 있었습니다. 어, 헌터는 계속해서 이 계획을 실행했고요. 와칸다 디자인 그룹을 인수한 토니 스타크에게 복수를 하게 됩니다. 토니 스타크가 두려웠던 티찰라는 경제를 조작해서 스타크 엔터프라이즈를 장악하고 동시에 슈페리어 호수에 캐나다 작은 섬을 합병하는 메시지를 토니 스타크에게 보냅니다. 이는 미국과 캐나다 지도자들이 이 위기를 논의하기 위해 만나도록 만들게 했고요. 이러한 지도자들의 조정으로 블랙팬서와 미래의 블랙팬서의 동맹들이 백악관을 침공하고 복제된 지도자들의 세뇌를 풀면서 엑스콘의 음모를 저지할 수 있게 되었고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었습니다. 어, 블랙팬서가 와칸다에 돌아왔을 때 미래의 블랙팬서는 혼수 상태에 빠졌고 맨 에이프에 의해 살해되기 전까지 치료가 멈춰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맨 에이프는 자신의 부족을 해방시키길 바라며 디바인 저스티스에 의해 해방된 상태였습니다. 이 모든 일이 있은 후에 오리지널 블랙팬서는 아이언 피스트에 의해 그 생겼던 그 동맥류가 불안정하게 되었고 환각을 보게 되는 상태로 빠집니다. 그는 자바리 부족을 소탕하기 위해 공격했지만 실수로 뜻하지 않게 디바인 저스티스를 죽일 뻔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정신을 차렸고 싸움을 멈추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자를 거의 죽일 뻔했던 블랙팬서는 뉴욕에 숨게 되고요. 어, 와칸다를 그의 의회에 넘겨버리고 맙니다. 어, 그리고 와칸다를 떠나게 되죠. 카스퍼 콜이라는 이름의 경찰관은 버려진 블랙팬서의 의상을 네, 입어, 입고 훈련과 지도를 위해 티찰라를 어, 찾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티찰라는 자신의 건강, 자신의 국가, 그리고 세계를 위해 싸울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어, 티찰라는 스콜피오와 싸운 어벤져스로 다시 돌아갔고요. 미 국방장관인 델 러스크의 가면을 벗으니 네, 그 사람이 바로 사악한 레드 스컬이었습니다. 어벤져스는 또 어벤져스는 스칼렛 위치가 정신붕괴가 오자 팀을 결국 해체시키게 됩니다. 어, 이 와칸다에 대한 이야기도 계속 이어지는데 미국 정부는 와칸다가 불안정하다고 생각했고 이웃나라인 니간다가 침략을 시도하자 좀비 특별 부대를 파견해서 와칸다를 돕게 했습니다. 티찰라가 돌아와서 니간다 군대와 그들이 고용한 빌런들을 전부 다 쓰러뜨렸고요. 미국에게 와칸다에서 떠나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어, 음부투가 몰락한 후 엘리 페인의 시설은 그들의 실험의 열매인 돌연변이 동물들을 풀어주었고 티찰라는 이에 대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가 페인을 쓰러뜨리고 그들이 흉내낸 힘을 무효화할 방법을 찾고 있을 때 엑스맨이 이제 그곳에 도, 도착을 했고요. 티찰라가 그들의 힘이 복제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물러가라고 얘기를 했지만 엑스맨은 거절하고 맙니다. 이 모험을 하는 동안 티찰라는 그의 전 애인인 오로로와 다시 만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티찰라는 오로로와 아프리카에 살아남은 오로로의 가족들과 다시 만나는 것을 도왔고 오랜 시간 미국에서 헤어진 조부모님을 만나게 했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죠. 얼마 지나지 않아 티찰라는 오로로에게 네, 청혼을 합니다. 이들은 곧 와칸다에서 성대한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여행을 떠나게 되는데 그들은 미국뿐만 아니라 라트베리아, 달의 푸른 지역, 아틀란티스까지 방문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시빌워에 뭐 휘말리게 되었는데 백악관을 방문하는 동안 당국은 오로로가 집권 고위 관료라는 지위에도 불구하고 슈퍼히어로 등록법에 서명하도록 강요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은 시빌워에서 캡틴 아메리카와 시크릿 어벤져스의 편에 서게 됩니다. 어, 시빌워가 끝날 무렵 뉴욕에 있는 와칸다 대사관이 파괴되어 티찰라가 도시에 있는 동안 집을 잃게 되, 되었습니다. 이 당시에 리드와 수, 그렇죠. 우리 판타스틱포의 네, 리드와 수, 판타스틱포에서 나와 휴식을 취하기로 결정을 내린 상태였고요.
티찰라와 오로로는 백스터 빌딩에 머무르라는 리차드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띵과 휴먼 토치와 함께 새로운 판타스틱포를 결성했습니다. 팀과, 팀과 함께하는 동안 그들은 갤럭투스와 마주쳤고 그와 그의 부하 실버서퍼와 스타더스트와 싸우고 이겼습니다. 또한 대체 현실로 이동해서 새로운 프라이트풀 포와 싸웠고 그래피티와 닥터 스트레인지의 도움으로 이터너티가 죽는 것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판타스틱포와 함께 헐크와 워바운드를 상대로 싸우기도 했는데요. 그들은 열심히 싸웠지만 결국 많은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네, 패배하고 맙니다. 어, 이 판타스틱포와 여행을 하면서 굉장히 네, 많은 일들이 앞으로도 많이 일어나고요. 어벤져스로도 활동을 계속하기 때문에 계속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또 오로로 먼로, 그쵸, 스톰이랑 결혼을 한 상태이고요. 와칸다, 비브라늄에 대한 이야기도 계속 일어날 예정입니다. 어, 블랙팬서라는 캐릭터 자체가 뭐 워낙 오래된 캐릭터이기도 하지만 어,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던 캐릭터이기 때문에 꾸준히 사랑받았고 꾸준히 인기가 있어서 네, 한 번도 끊기지 않고 계속 이렇게 네, 스토리의 거의 뭐 메인 히어로로 뭐 활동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어디에도 빠지지 않고 계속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만큼 굉장히 네, 인기 있는 캐릭터라는 거겠죠. 음. 어, 앞으로 어, 한 두 편에 두 편 정도 네, 블랙팬서 이야기가 더 이어질 것 같고요. 또 다른 캐릭터를 또 찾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캐릭터를 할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네, 롤피디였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정말 재밌게 보셨다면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허, 너무 thank you. 네, 네. 지금까지 롤피디였고요. 다음 시간에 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